않다. 홀로 아리랑은 제목은 홀로 아리랑이지만 결국은 손잡고 같이 가자는 얘기로 끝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작가님 마지막 소감 또 인사말 드리시면서 이제 이 자리 마치겠습니다.
맞습니다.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평일 저녁에 여기까지 오셨는데 어, 그 오셔서 해주셨던 그런 어, 말씀, 질문, 그리고 그 말씀 안 하셨다 하더라도 저에게 보내, 눈, 눈으로 보내주신 그런 뜻, 마음 잘 간직하고 잘 견뎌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들 그 저는 어, 이런 좀 암울한 현실이 오래 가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예, 같이 손잡고 견디다 보면 또 사, 상황은 바뀔 것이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. 그거 그때까지 잘 같이 걸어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또 돌아오십시오.
예, 두 분, 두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